맨홀이 폭발한 것을 관광상품으로 개발할 수도 있을 것이다. 맨홀 위에서 사망한 피해자에게는 그저 안타깝다는 의견을 전한다. 현재 일본의 도쿄 도심 곳곳에 설치되어 있던 수천 개의 도로 맨홀이 연쇄적으로 불기둥을 뿜어내며 대폭발하는 현상이 발생되기 시작하며 이로 인해 도쿄 노점상 상인들이 맨홀 파편에 목숨을 잃는 것은 물론 심지어는 폭발이 발생하기 직전 맨홀 위를 걷던 행인들이 맨홀 폭발 충격파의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게 되는 매우 충격적인 원인 불명 재해 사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욱 상황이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최소 수백여 명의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불기둥을 뿜어내는 맨홀 때문에 심각한 화상 피해를 입고 패닉 상태에 빠지는 도시 단위의 사회적 공황 상태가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도쿄도청은 맨홀이 폭발한 원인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세부적인 원인 조사의 기간이 필요하니 더 이상의 맨홀 폭발 신고는 접수하지 말아달라는 매우 비정상적인 발언을 내뱉는 것과 동시에 맨홀이 폭발한 사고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많이 발생한 사실은 안타깝지만 수시로 불기둥이 분출되는 맨홀 구멍은 하나의 관광단지로 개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매우 어처구니없는 맨홀 관광 상품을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욱 경악스러운 사실은 맨홀 폭발 원인이 알고 봤더니 도쿄도 지하 전체에 위치하고 있는 지하 공기층의 온도가 1시간 단위로 수십 도를 오가는 매우 비정상적인 활동을 보이고 있었다는 사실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도쿄의 맨홀들뿐만이 아닌 일본 전 지역의 맨홀들에서 엄청난 고열의 불기둥이 수십 미터 높이로 치솟으며 도쿄와 마찬가지로 연쇄 폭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과학적 분석이 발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1일 일본 도쿄구 마치다시의 도심 한복판에서는 바닥에 설치되어 있던 지역형 도로 맨홀 약 80여 개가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연쇄적으로 불기둥을 내뿜으며 단체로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해 길거리 도보 행인들이 고온 화상 피해와 맨홀 파편에 목숨을 잃고 사망하는 피해는 물론 패닉에 빠진 도심 인원들이 도쿄 중심부로 피난 행렬을 실시하는 심각한 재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맨홀 폭발 현장의 피해 상황을 급히 촬영해 속보로 전한 도쿄 타이치 뉴스의 속보에 따르면 현재 마치다시의 소규모 노점 밀집 지역의 맨홀들이 갑자기 불기둥처럼 보이는 고온의 열을 뿜어내는 현상과 함께 일부 맨홀들에서는 화산이 폭발하듯 자체적으로 폭발해버리는 피해 상황이 시작되고 있다. 현재까지 이상 증상을 보이는 맨홀은 마치다시 중심 도심 밀집구역에서 대부분 발견되고 있으며 주민들의 단순 신고 접수 건수만을 파악했을 때 불기둥 폭발 현상이 나타난 맨홀은 최소 80여 개 이상일 것으로 파악되는 매우 기이하고도 위험한 상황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다. 또한 폭발이 발생하기 직전 맨홀 위에서 행인을 기다리거나 맨홀 근처 상점을 운영하고 있던 주민들은 뿜어져 나온 불기둥에 하반신 전체가 화상을 입는 심각한 인명피해는 물론 맨홀 주변 인접 상점들은 불기둥 화재 파편에 대형 화재 피해로까지 이어지고 있어 주민들의 인명피해 또한 재해사고급 이상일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 현재 도쿄중앙소방대는 마치다시 전체 지역에 맨홀 접근 주의 경보방송을 내보내는 것과 동시에 인구 밀집 지역에 위치한 맨홀들의 폭발 원인 조사에 나서고 있으나 도심에 설치되어 있는 수백 개의 맨홀들이 거리와 상관없이 무분별하게 고온의 불기둥이 분출되거나 지하 아래에서 폭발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최초 폭발 사고가 발생한 지 1시간여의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 주민들의 화상 피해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하지만 일부 지역 주민들은 맨홀에서 불이 뿜어져 나오는 광경을 직접 보기를 원한다며 중앙소방대의 자체적인 피난 지시를 거부하고 있는 사회적 집단 시위 또한 시작되고 있어 심지어 일부 단체들은 폭발하는 맨홀을 탑승하겠다는 여론을 인터넷에서 형성하며 맨홀에서 불기둥이 뿜어져 나오는 장소를 서로 메신저를 통해 주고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매우 기괴한 집단 패닉 사태가 시작되고 있어 도쿄도청은 비상근무체제를 선언하고 나선 긴급한 상태이다라며 수백 개의 매립형 설치 맨홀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불기둥이 분출되는 기괴한 피해 상황을 긴급히 속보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황당스러운 사실은 이처럼 신기하고도 위험한 현상이 포착되는 맨홀을 직접 구경하겠다며 나선 약 120명의 마치다시 일부 주민들이 불기둥이 뿜어져 나오는 맨홀을 직접 관측하겠다며 도쿄 소방대의 접근 금지 방안을 무시한 채 매우 가까운 거리까지 접근하다 맨홀이 일순간 폭발해버리며 최소 10명의 주민들이 단체로 화상 피해를 입고 그 자리에서 사망해버리는 피해까지 발생했다는 사실인데요. 실제 맨홀 주변으로 모여든 주민 관람객들을 고층 건물에서 지켜보고 있었다는 피해 주민의 현장 상황 인터뷰에 따르면 건물 내부에서 업무를 보던 중 갑자기 외부에서 엄청난 폭발 소리가 들렸다는 발언을 전하며 즉시 밖으로 나가보니 공기가 불에 타는 것 같은 불기둥이 맨홀 입구에서부터 높게 치솟아 오르고 있어 상당한 충격을 받았다는 피해 인터뷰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주민은 폭발이 발생할 당시 맨홀의 뚜껑은 이미 사라져 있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불기둥이 점점 줄어들기는커녕 불기둥의 장소와 상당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고층에 있었음에도 처음 맡아보는 듯한 악취까지 풍겨져 나왔다는 발언과 함께 시간이 지날수록 인근 주민들이 점점 불기둥 맨홀 근처로 모여들어 지켜보면서도 지속적으로 불안한 생각이 들었다는 발언을 추가적으로 전했습니다. 또한 해당 피해 주민은 결국 수십 명의 사람들이 맨홀 주변에 몰려들었을 때는 갑자기 불기둥이 사라지며 맨홀과 연결되어 있는 지하 지층까지 넓은 면적으로 함께 폭발해 엄청난 구멍이 생기는 것과 동시에 수십 명의 사람들이 폭발 파편의 피해를 입어 그 즉시 도쿄 중앙소방대로 긴급한 신고 전화를 접수했다는 공포에 질린 듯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도쿄구의 재난 상황을 담당하는 일본 도쿄도청 재난본부는 맨홀이 폭발한 원인에 대해서는 현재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해방지 시스템으로는 전혀 파악할 수 없는 신종 자연재해라는 공식 발표를 전하는 것과 동시에 현재까지도 불기둥이 뿜어져 나오는 장소가 있다면 도쿄구의 지역 관광상품으로 지정한 뒤 자체적인 폭발의 가능성을 낮춰 확실한 불기둥 관광상품으로 개발하겠다는 도무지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계획을 발표하며 엄청난 비난을 받았는데요. 도쿄구의 중앙재난본부를 담당하는 이가토 대비소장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현재 파악되고 있는 맨홀 폭발 부상자의 수는 마치다시에 거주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 총 250명의 인원인 것으로 보고받았다는 발표를 전하며 이와 같은 피해 부상자 수는 도쿄구를 관통하는 태풍급의 재해가 발생했을 때에만 나타나는 피해 숫자라며 이번 맨홀 폭발의 피해 규모가 상당한 크기에 이르고 있다는 사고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가토 소장은 맨홀이 폭발하고 있는 1차적인 원인으로는 맨홀 아래 존재하고 있는 공기층이 다른 무언가의 영향에 의해 급속도로 상승하고 있다고 밖에 생각할 수 없는 불기둥 분출 현상이라며 직접적인 고온의 불기둥이 눈에 보이는 지금 상황에서는 지하 내부에 무언가가 연소되고 있다고 밖에 설명이 되지 않아 자신들 또한 당황스러운 상황이 시작되고 있다는 발표를 추가적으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도쿄구 재난본부팀은 폭발 사고의 부상자들이 발생한 피해 상황은 맨홀 재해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초기 단계에서 발생한 피해 숫자일 뿐이라며 그저 고온의 불기둥만이 맨홀 위로 계속 뿜어질 현상은 어느 정도 보완 작업을 거쳐 살아있는 불꽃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기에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매우 황당스러운 관광 계획을 추가적으로 발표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쿄구의 황당스러운 맨홀 관광 상품에 일본의 공신력 있는 지질학자 모임인 연구단체에서는 맨홀 불기둥 관광 상품은 많은 사람들을 사망시킬 수 있는 절대 실행되어서는 안 될 어처구니없는 계획이라는 비판을 발표함과 동시에 현재 지하에 맨홀만이 분출구가 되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지속적인 시간이 지난다면 아무런 분출구가 없는 지표면 자체가 수류탄처럼 폭발할지도 모른다는 심각한 경고의 발표를 대대적으로 보도했는데요. 일본 지질학자 연구단체의 비판 보도에 따르면 현재 마치다시에서 폭발한 맨홀의 개수만 수백여 개가 넘어가는 피해 상황에서 단순 고온의 화학적 반응이 뿜어져 나온다는 이유로 관광상품으로 이용하겠다는 발언은 온천의 상황과는 전혀 다른 매우 위험한 발상이라며 정부의 재난 관련 본부가 이러한 계획을 발표한 것 자체가 도무지 정상적인 관계자들이라고는 볼 수 없다는 분노한 듯한 발언을 대대적으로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질학단체 연구팀은 우리는 맨홀이 지하 지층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치 폭탄처럼 폭발해버린 현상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는 연구 발표 전달과 함께 도쿄 전체 구역의 지하 지층에서 고온의 열 반응이 아마 수개월 전부터 시작되어 누적되어 온 고온의 열 에너지가 맨홀들의 이러한 집단 폭발 사태를 만들었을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인다는 분석 또한 발표하며 현재의 도쿄 전체 지층이 매우 위험한 상태라는 발표를 전했는데요. 또한 지질학 연구팀은 맨홀 주변에서 화상 피해를 입은 인원들에 대해서도 일반적인 화상 치료 방법으로는 예상할 수 없는 피부염 증상이 계속해서 발생될 수도 있다며 특수 화상 치료와 함께 전문병원 전문의와 필수 상담을 진행한 뒤 피부 치료를 진행해야만 증상의 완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경고성 발언 또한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황당스러운 사고 소식에도 수많은 일본인들은 일본의 온천 관광을 이을 불기둥 관광 상품이 개발되었다며 축제의 반응을 보이는 것과 동시에 관광단지 개발을 위해서는 자신들의 화상 피해는 당연히 감수해야 되는 피해라는 정말 일본스러운 여론 형성 과정을 보여주었는데요. 온천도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단지 뜨겁다는 이유만으로 위험하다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의 사람들이 화상 피해만 입었을 뿐 살아남았지 않은가? 불기둥이 뿜어지는 것을 보고도 그것을 구경하려고 몰려가는 일본인들은 제정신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보도들이 다른 나라로 퍼져나갈까봐 무서울 따름이다. 한국에서는 절대 발생할 수 없는 고온지대의 일본이기에 가능한 관광상품이다. 아마 한국인들은 우리를 부러워할 것이다. 맨홀 구멍에서 불이 뿜어져 나온다니 저곳에다가 요리를 제작하는 가게도 잘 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등의 정말 일본스럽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 황당스러운 반응들을 보여주며 후진국화되어버린 일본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의 일본은 외부적인 자연재해에 의한 재해들이 연속적으로 발생되는 가운데 이제는 도시 내부에서조차 예상하지 못한 기이한 현상들이 추가적으로 나타나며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사망하는 국가로서의 대비태세가 완전히 박살나버린 처참한 일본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심으로 고개 숙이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